똥손도 키우기 쉽고 최고의 공기 정화 식물이라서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구독, 좋아요는 호박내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호박네입니다. 오늘은 팔손이 잘 키우는 방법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팔손이는 사실 잘 키우는 방법이 없고 그냥 잘 큽니다. 근데 제가 팔손이를 소개한 이유는 제가 생각할 때 똥손도 키우기 쉽고 최고의 공기 정화 식물이라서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팔손이는 잎이 여덟 개가 아니라 일곱 개, 제가 볼 땐 일곱 개인데 어쨌든 이렇게 여덟 개 모양으로 생겼다라고 해서 팔손이입니다. 이 팔손이는 가장 좋은 점은 뭐냐면 사계절 파릇파릇합니다. 잎이 절대로 줄어들거나 하지 않고 지지 않고 그대로 평생 파릇파릇해요. 이 팔손이는 남쪽 지방에서 자라는 식물 중에 하나거든요. 그리고 해안가에서 자라는 식물이라서 수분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키우실 때 중요한 점은 수분을 많이 공급해 주는 게 좋다. 그렇다고 해서 물을 자주 줄 필요는 없습니다. 물은, 어, 일주일에 한 번, 요즘처럼 아주 건조하고 그런 날에는 조금 더 자주 줄 필요는 있지만 일주일에 한 번이나 그 정도로 충분히 물을 주면 되고요. 그리고, 어, 특별하게 병충해도 잘 안 생깁니다. 그리고 이렇게 새순이 나면 우산처럼 이렇게 예쁘게 납니다. 이게 새순이거든요. 처음에 이렇게 자라다가 제가 하나하나씩 사진을 모아놨는데 이렇게 우산처럼 조금 조금씩 자라다가 이렇게 새순이 다시 태어나요. 예쁘게 자라는데 그 새순이 얼마나 예쁜지 꽃보다 예쁩니다. 그래서 저는 이 팔손이를 너무 사랑하는데요. 이거는 분갈이도 사실 얼마 하지 않았어요. 지금 부, 분이 저렇게 생겼잖아요. 화분갈이도 두 번, 한 제가 한 팔 년, 십 년 키운 것 같은데 딱 두 번밖에 안 했어요. 너무 크다 보니까 자주 못했는데 이렇게 잘 못해도 잘 자란 식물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팔손이에요. 그리고 팔손이의 자랑을 하면 잎이 굉장히 많고요. 그래서, 어, 잎이 넓은 만큼 먼지를 굉장히 많이 잘 붙여요. 그래서 집안의 먼지를 얘가 다 정화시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저희 집에 식물이 많지만 팔손이만큼 공기정화 능력이 뛰어난 식물은 없는 것 같다. 그리고 얘처럼 파릇파릇 사시사철 파란 식물도 없는 것 같다. 그리고 물을 좋아하니까 수시로 분무기로 뿌려주면 좋거든요. 이런 집에 있는 분무기로 이렇게 물, 물이잖아요. 물인데 이렇게 뿌려주면 아주 얘가 좋아합니다. 이렇게 수시로 저는 이렇게 뿌려주고요.
그러면 얘가 아주 윤기나게 다른 영양제 줄 필요도 없고, 저는 영양제를 얘는 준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도 이렇게 잘 자라니까 특별하게 <laughs> 영양제를 안 줘도 되는 것 같습니다. 혹시 뭔가 영양을 주고 싶다 하면 관엽식물 영양제 주시면 돼요. 물에 타서 주셔도 되고 그대로 여기에 뿌려 주셔도 됩니다. 워낙 잘 자라서 얘는 특별하게 신경 쓸 게 없다는 점, 그렇게 새순이 이렇게 예쁘게 난다는 점, 그래서 사시사철 예쁘게 옆에 둘 수 있는 반려식물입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자라면 얘가 약간 말라요. 마르면 요렇게 보면 여기가 어, 요렇게 똑 뗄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뗄 수 있다. 그래서 뭐 이렇게 <laughs> 그늘, 그늘막이, 바람막이, 비막이 할 수 있을 우산을 좀 만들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예쁜 노란색 빛을 떼는데, 저는 이때는 떼어줍니다. 이렇게 떼어주고, 이게 나는 좋다, 예쁘다 하시는 분은 그냥 물꽂이에서 두셔도 되고요. 저는 버리는데 <laughs> 이렇게 하고, 여기도 지금 음, 노랗게 된 게 있거든요. 이런 가지들은 떼어내면 돼요. 이런 건 이제 떼어내면 되고, 떼어내도 사실 단풍이 든 것처럼 예쁘죠. 얘는 단풍이 들지는 않지만 이렇게 질 때도 예쁘게 노란 단풍을 지면서 마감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제가 잘라낸 것들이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지고 사시사철 푸르고 꽃도 열매도 피긴 하는데, 꽃은 하얀 색깔을 피는데 그 꽃은 그렇게 예쁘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꽃이 피고 열매도 맺고, 저는 이 새순이 그렇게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어, 나는 식물 잘 못 키워요, 식물을 어떻게 키워야 될지 모르, 몰라요 하시는 분은 요즘 화원에 가시면 팔손이 조그만 거 팔거든요. 팔손이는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한 만 원 이하로 파니까요. 팔손이 사셔가지고 이렇게 키우면, 저는 이거 굉장히 오래 키웠는데 특별하게 신경을 안 써도 잘 자라니까 물을 한번 푹 주고 그 다음에 그냥 그대로 둬도 얘는 오랫동안 생명력이 굉장히 강하더라고요. 얘가 막 말라 비틀어질 때가 별로 없어요. 다만 얘가 너무 잎이 축 처진다, 잎이 축 처지나 이렇게 처지거든요. 물이 없으면 그때 물을 충분히 주면 얘가 다시 이렇게 살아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보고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충분하게 물을 주면 됩니다. 그래서 얘는 너무 예피, 잎이 풍성해서 <laughs> 집에서 키우면 얘 하나만 있어도 다른 공기정화 식물 필요 없이 얘 하나만으로 충분하게 음이온 발생하고 그리고 병해 없고 사시사철 푸-, 푸르러서 제가 강추하는 공기정화 식물, 베란다 정원의 식물로 강추합니다. 오늘은 특별하게 <laughs> 잘 키울 방법도 없는 그냥 잘 크는 팔손이, 집에 팔손이 있는 분들 잘 없더라고요. 근데 팔손이 저는 정말 강추하니까 팔손이 한번, 똥손이시라면 한번 키워보세요. 그러면 다음에 또 재미난 영상으로 만나볼게요. 여러분 안녕, 안녕.